안녕하세요. 2025년 6월 20일 금요일 미국 증시 마감 상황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오늘은 연준의 금리인하 기대감하고 또 중동의 지정학적 긴장감, 이 두 가지 상반된 힘이 아주 팽팽하게 맞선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이 복잡한 흐름 속에서 저희가 핵심적인 내용들만 좀 뽑아서 당신이 알아야 할 것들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우선 시장의 전반적인 그림부터 좀 보죠. S&P 500하고 나스닥은 약간 내렸고요. 다우는 뭐 거의 변동 없었습니다. 특히 오늘은 그 선물 옵션 만기일 겹치는 quadruple witching day였잖아요. 그래서 장중에 변동성이 꽤 컸다는 점, 자료에서도 그 점을 좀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시장이 주목한 건 역시 연준의 움직임이랑 그 이란 관련 소식들이었죠.
네, 맞습니다. 보내주신 그 CNBC 인터뷰 기록을 보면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한 게 상당히 좀 주목을 받았어요. 월러 이사가 연준 내에서는 대표적인 매파, 그러니까 좀 긴축을 선호하는 쪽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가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둔화되고 있고 노동시장도 아직 괜찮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조기 인하 가능성을 살짝 내비친 거죠. 물론 뭐 데이터가 허락한다면 이런 단서를 달긴 했지만요. 그래도 시장은 이 발언에 좀 기대를 거는 모습이었어요. 금리 인하 기대감을 키웠죠. 이게 현실화되면 성장주에는 분명 좋은 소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온 다른 지표를 자료에서 보신 것처럼요. 6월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지수는 여전히 마이너스였고 5월 경기선행 지수도 6개월 연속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조금씩 식고 있다는 신호도 분명히 나오고 있는 거죠. 연준도 그 통화정책 보고서에서 관세 영향이라던가 여러 불확실성을 언급하면서 여전히 좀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고요.
아, 정말 흥미로운 대조네요. 한쪽에서는 금리 인하라는 좀 단비 같은 기대가 있고, 다른 쪽에서는 경기 둔화 우려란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동시에 나타나는 그런 상황인데요. 특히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핵시설 공습 결정을 2주간 미뤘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의 불안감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보내주신 외신 보도들을 이렇게 종합해보면 유럽 쪽은 어떻게든 외교적으로 풀어보려고 하는데 이스라엘은 계속 압박하고 있고 정말 그야말로 좀 안개 속이죠.
맞습니다. 이 불확실성이 바로 유가랑 금 가격 상승으로 나타났어요. 자료에 첨부해 주신 차트 보니까 금값은 연중 거의 30% 가까이 올랐고 유가도 벌써 3주 연속 오르고 있더라고요. 여기에다가 그 월스트리트저널 기사에서 밑줄 쳐주셨던 부분인데 미국 상무부가 중국 내 동맹국 반도체 공장에 기술 수출 통제를 강화할 수 있다. 이런 우려까지 나오면서 반도체 주식들이 좀 크게 빠졌습니다.
아, 그 TSMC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같은.
네, 맞아요. 그런 기업들이죠. 이런 기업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 겁니다. 이란 문제가 외교적으로 잘 마무리되면 시장이 잠깐 안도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미국이 직접 개입하는 상황으로 가게 된다면 이건 글로벌 공급망이랑 에너지 가격에 정말 큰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복잡한 거시 환경 속에서 당신이 또 주목하신 개별 기업들 주가 흐름도 참 제각각이었어요. 자료 훑어보면서 저도 좀 놀랐는데 다른 빅테크 기업들은 대부분 내렸는데 애플만 혼자 2% 올랐더라고요. 혹시 보내주신 분석 자료 중에 그 이유에 대한 단서 같은 게 있었나요?
반면에 뭐 월마트나 코스트코 같은 소위 방어주들, 그리고 통신, 에너지, 은행주들은 상대적으로 좀 잘 버텨줬고요. 아, 그리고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서클 인터넷은 오늘도 20% 넘게 확 올랐어요. 이것도 눈에 띄네요.
네, 개별 기업 실적 발표 내용들도 좀 짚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액센추어 같은 경우 보내주신 실적 보고서를 좀 자세히 보니까 AI 컨설팅 수요 덕분에 매출이랑 이익 자체는 예상치를 웃돌았어요. 그런데 신규 수주액이 6% 줄었다. 이 부분이 좀 미래 성장성에 대한 우려를 낳으면서 주가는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다든 레스토랑스, 그 올리브가든 운영사죠. 여기도 4분기 실적 자체는 괜찮았는데 연간 이익 전망치가 시장 기대에는 살짝 못 미쳤고요. 테슬라는 뭐 로보택시 공개 앞두고 있고 중국에서 배터리 계약 소식도 있었는데 주가는 그냥 보합권에 머물렀습니다. 반면에 우버는 새로운 AI 데이터 사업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조금 올랐고요. 아, 그리고 레딧이 샘 알트먼의 그 홍채 인식 기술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기사도 좀 흥미로운 부분이었습니다.
네, 오늘 미국 증시를 한번 정리해보면 연준의 금리인하 기대감이라는 긍정적인 신호하고 또 이란 문제와 미중 기술 갈등이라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아주 팽팽하게 맞서면서 뚜렷한 방향을 잡지 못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기업 실적이나 경제 지표 역시 좀 엇갈린 신호들을 보냈고요. 그렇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당신은 이제 무엇에 더 주목해야 할까요?
네, 다음 주에도 중요한 변수들이 많습니다. 여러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예정되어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란 관련 결정 시한도 다가오고 있죠. 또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나 개인 소비 지출, 그러니까 연준이 중요하게 보는 물가 지표인 PCE 발표도 중요하게 봐야 합니다. 이런 불확실성이 높은 시기에는 아무래도 변동성 확대가 좀 불가피한데요. 문득 이런 질문이 좀 드네요. 당신이 살펴본 자료 속 기업들은 이런 불확실성에 그럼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이런 거시적인 흐름들이 당신의 어떤 투자 결정이나 경제 상황 판단에는 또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